한미 관계가 정상이 아니라는 게 여실히 드러난 사상 초유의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주 뉴스픽 석대성 기자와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발생한 한국인 구금 사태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석 기자, 먼저 사건 발단부터 살펴보죠.
네, 이재명 대통령과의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국에서 숙청이 벌어지고 있다며 강력하게 비판했던 트럼프 대통령, 이 장갑차와 헬기까지 동원해서 미국 현지에 있는 현대차 공장을 급습했습니다. 이 불법 체류 혐의로 450여 명이 구금이 됐는데 이 가운데 한국인이 300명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들 단속에서는 이민국뿐 아니라 이 폭발물 단속국과 국토안보부 그리고 FBI, 마약단속국, 국세청 등 다수의 정부기관이 동원됐습니다. 구금됐던 이 300여 명의 한국인 중에서는 현대차 그룹과 그리고 LG 에너지솔루션의 본사 직원 그리고 현지 공장에서 설비 작업을 하던 한국의 협력사 그리고 하청업체 직원이 대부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들을 단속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일단 이 비자 조건 위반 혐의로 단속을 했는데요. 이 전문직 비자 E4를 발급을 받아야 하는데 발급받지 않고 이게 수개월이 걸리다 보니까 상용 비자 B1이나 아니면은 전자여행 허가제 이스타 등을 통해서 미국 출장 업무를 갔다가 발각이 됐습니다. 미 국토안보부는 이 노동력을 착취하고 연방법을 위반한 자에게 책임을 지게 하겠다며 강력하게 조치할 것을 경고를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래 단일 현장 단속 가운데선 최대 규모로 꼽힙니다.
네, 일각에선 이번 사건을 두고 비자 쇼크라고 비꼬기도 하던데요. 한국은 미국의 최우방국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이 백악관 출입 기자가 이 한국이 1,500억 달러를 투자한 한국인데 이래도 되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신 한국은 미국에서 자동차나 뭐 다른 물건을 팔 권리가 있지 않느냐, 뭐 일방적인 거래가 아니다라는 거였습니다. 일전에 정의선 현대차 회장을 백악관으로 불러서 뭐 박수도 쳐주고 포옹도 해줬던 트럼프 대통령, 이 투자를 했다고 특혜를 주지 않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들 모두 추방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정부의 태도를 두고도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죠.
이 미국 정부는 추방했다, 그리고 한국 정부는 석방됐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한국인 추방 관련 협의가 끝난 후에 이 미국과의 석방 교섭이 마무리됐다, 뭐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전 세계가 우리 국민을 모시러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걸 마치 외교적 성과라도 되는 양 말했다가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이 미국에 투자하기 위해서 간 한국인 수백 명이 뭐 손과 발, 허리에 쇠사슬이 채워지고 이 버스에 실려가는 수감되는 장면을 전 국민뿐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다 보지 않았겠습니까? 이 정부는 석방 교섭을 성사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실은 이 수백 명의 한국인이 미국에서 쫓겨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합의했다고 하는 건 이제 뭐 추방이 아닌 자진 출국 형식뿐이고요. 전세기를 띄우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실제로 전세기가 얼마 전 미국에 다녀왔죠. 그런데 이걸 두고도 불이익이 생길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이 정부는 이 구금된 이들이 현지에서 사법 처리를 받지 않는 조건 하에 이 석방 직후 자진 출국하는 형식으로 세부 협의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에 앞서서 미국이 자진 출국에 동의한 사람만 전세기 탈 수 있다는 조건을 내걸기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일 큰 문제는 이 구금된 사람 중에 적법한 절차로 미국에 있거나 뭐 영주권이 있는 사람도 있었다는 건데요. 이 경우에는 자진 출국한다는 것에 서명을 했다가 몇 년간 미국에 돌아가지 못해서 가족과 뭐 생이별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고요. 이 단기 비자를 갖고 있다가 적발된 경우도 재입국 시에 이 불이익이 따를 수 있다는 공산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이스타 등의 비자를 소지한 사람들이 자진 출국한 건 이제 뭐 범죄 혐의를 인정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민국의 기록이 남을 가능성이 크기도 하고요. 이 기록이 유지되면 최악의 경우에는 재입국이 불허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한국은 아직 한국의 입장은 아직 명확하지 않은 시점입니다.
네, 일단 이번 사건이 경제적으로도 적잖은 파장을 낳을 것으로 보이죠.
우선 이 투자 신뢰도 문제입니다. 이 향후 4년간 미 전역에 뭐 260억 달러, 36조 원을 현대차가 투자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투자 기업의 기술 인력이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가는 장면이 전 세계에 이제 퍼지면서 한국뿐 아니라 이제 수많은 글로벌 기업이 미국의 투자에도 안전한가 이런 회의론을 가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조지아주는 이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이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로 외국인 투자를 적극 유치해왔던 곳인데 이번 사태로 이 미국 남부 투자에 대해서 안정성 자체가 이제 뭐 흔들리고 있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한국 기업 사이에서는 투자 계획을 뭐 축소하거나 재검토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이 무엇보다 이 자동차 산업에서도 타격이 불가피한데요. 이 공장 가동 지연은 물론 배터리 공급망 차질도 뭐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치적으로는 어떤 파장이 예상됩니까?
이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는 이 한미 관계 차원에서 신뢰 균열이 또 불가피하겠죠. 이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는 뭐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번 사건으로 뭐 문제될 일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 한국 재계와 한국 여론이 뭐 그렇게 생각할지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뭐 한국 전문가를 불러서 훈련을 받고 미국 국민이 직접 제조 등의 복잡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겉으로는 상생을 얘기하는 척하지만 속내는 뭐 한국 기술, 핵심 기술을 뭐 기술과 노하우만 흡수하고 뭐 장기적으로는 인력 의존도를 줄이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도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이 단순한 비자 단속을 넘어서 이 한국 기술을 활용해서 미국 제조업을 살리고 그리고 동시에 외국인 인력은 내쫓으려는 트럼프식 자국 우선주의 그 전형을 보여줬다, 이런 지적도 평가도 나오고 있고요. 한국 입장에서는 뭐 투자 리스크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뭐 기술 유출 그리고 산업 경쟁력 약화라는 이중의 부담을 안게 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국내 정치적 후폭풍이 상당한데요. 이 정부가 이 석방교섭을 잘 마무리했다 이렇게 자평을 했지만 사실상 집단 추방을 미화했다는 비판이 상당합니다. 이 국민 입장에서는 미국의 일방적 조치 앞에서 정부가 제대로 뭐 항의하지 못했다 이런 불만도 커지고 있는데요. 또 이번 사건이 트럼프 행정부의 이 강경 이민 정책을 보여준 뭐 상징적인 사건인 만큼 앞으로 다른 산업 현장에서도 이 비슷한 단속이 이어질 수 있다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사태는 단순히 비자 문제를 넘어 투자 리스크와 외교 신뢰, 나아가선 한미 관계 전반에 걸쳐 파장을 남길 수밖에 없지 않나 싶은데요. 앞으로의 외교 관계는 어떨까요?
일단 뭐 한국은 미국과 뭐 최우방 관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최우방 관계가 아니라 뭐 이번 사건을 통해서 본 게 단순 거래 관계다 이런 현실이 또 드러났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있고요. 이 한국 정부가 단순 투자 이상의 안전보장 장치를 미국에 제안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투자 환경도 재조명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본이나 독일 등 미국의 뭐 대규모 투자를 지금 예정하거나 진행 중인 동맹국도 이번 사태를 또 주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 한국의 조치가 이들에게는 반면교사되는 사례가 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중 경쟁 구도 속에서 한국의 입지 변화 여부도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나 뭐 배터리 등 핵심 산업에서 미국의 동맹 역할을 강조하고 왔지만은 이번 사건은 이제 반미 정서와 뭐 투자 다변화론을 자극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동맹 경제 동맹 구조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이 잠재적 분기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국 기업의 파견 인력 비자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아 발생한 문제, 장밋빛 미래를 기대했던 재계에선 정부가 미국과의 정식 협상을 통해 한국인 전문 인력의 비자 쿼터를 확보하고 한국이 투자한 규모에 맞게 대접과 또 걸맞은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애초에 체포될 일도 이렇게 쫓겨날 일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한미 관계가 다시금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또 한국의 해외 투자 전략은 어떤 방향으로 조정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